주님은 지체하지 않고 오시어 어둠 속에 숨은 것을 밝히시고 모든 민족들 앞에 당신을 드러내시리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형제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진심으로 뉘우치는 사람을 용서하러 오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죄인을 부르러 오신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성부 오른편에 중재자로 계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다가오는 성자의 성탄 축제로 저희가 현, 현세 생활을 바로잡아 영원한 상급을 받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내가 주님이고 다른 이가 없다. 나는 빛을 만드는 이요 어둠을 창조하는 이다. 나는 행복을 주는 이요 불행을 일으키는 이다. 나 주님이 이 모든 것을 이룬다. 하늘아, 위에서 이슬을 내려라. 구름아, 의로움을 뿌려라. 땅은 열려 구원이 피어나게 의로움도 함께 싹트게 하여라. 나 주님이 이것을 창조하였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하늘을 창조하신 분, 그분께서 하느님이시다. 땅을 빚으시고 땅을 만드신 분, 그분께서 그것을 굳게 세우셨다. 그분께서는 그것을 혼돈으로 창조하지 않으시고 살 수 있는 것으로 빚어 만드셨다.
내가 주님이다. 다른 이가 없다. 나 주님이 아니면 나 밖에는 다른 신이 아무도 없다. 의롭고 구원을 베푸는 하느님, 나 말고는 아무도 없다. 땅끝들아, 모두 나에게로 돌아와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느님, 다른 이가 없다. 내가 나 자신을 두고 맹세한다. 내 입에서 의로운 말이 나갔으니 그 말은 돌이킬 수 없는 것이다. 정녕 모두 나에게 무릎을 꿇고 입으로 맹세하며 말하리라. 주님께만 의로움이 있으리라. 그분께서는 격분하는 자들은 모두 그분 앞에서 와서 부끄러운 일을 당하리라. 이스라엘의 모든 후손들은 주님 안에서 승리와 영예를 얻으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늘아 위에서 이슬을 내려라. 구름아 의로움을 뿌려라. 하느님 말씀을 나는 듣고자 하노라. 당신 백성 당신께 충실한 이에게 주님은 진정 평화를 말씀하신다. 그분을 경외하는 이에게 구원이 가까우니 영광은 우리 땅에 머물리라. 하늘아 위에서 이슬을 내려라. 구름아 의로움을 뿌려라. 자유와 진실이 서로 만나고 정의와 평화가 입을 맞추리라. 진실이 땅에서 돋아나고 정의가 하늘에서 굽어보리라. 하늘아 위에서 이슬을 내려라. 구름아 의로움을 뿌려라. 주님이 복을 베푸시어 우리 땅에 열매를 내리라. 정의가 그분 앞을 걸어가고 그분은 그 길로 나아가시리라. 하늘아 위에서 이슬을 내려라. 구름아 의로움을 뿌려라. 알렐루야. 기쁜 소식을 전하는 너는 목소리를 한껏 높여라. 보라, 주 하느님이 권능을 떨치며 오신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요한은 자기 제자들 가운데에서 두 사람을 불러 주님께 보내며 오실 분이 선생님이십니까? 아니면 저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하고 여쭙게 하였다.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말하였다. 세례자 요한이 저희를 보내어 오실 분이 선생님이십니까? 아니면 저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하고 여쭈어 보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질병과 병고와 악령을 시달리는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또 많은 눈먼 이를 볼 수 있게 해주셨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요한에게 가서 너희가 보고 들은 것을 전하여라. 눈먼 이들이 보고 다리 저는 이들이 제대로 걸으며 나병 환자들이 깨끗해지고 귀먹은 이들이 들으며 죽은 이들이 되살아나고 가난한 이들이 복음을 듣는다. 나에게 의심을 품지 않는 이는 행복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소님 찬미합니다.
대림시기를 이제 지내면서 묵상하다 보면 어, 어둠에서 빛으로, 무에서 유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너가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독서와 복음, 뭐 대림초 등 전례적인 측면 외에도 우리의 삶에서도 이러한 사실들이 드러나고 있지요. 우리가 비록 한계를 지닌 부족한 존재이지만 그럼에도 하느님 앞에 희망을 두는 이유는 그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도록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빛과 어둠, 생명과 죽음이라는 양극 안에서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그 방향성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빛과 생명이 좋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그것과 반대되는 요소들의 유혹으로 인하여 자주 망설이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여정은 항상 갈림길 앞에 놓이게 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희망합니다. 하느님의 구원 안에서, 하느님의 은총 안에서 성화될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세상에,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자 빛이 되어주신, 되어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라는 빛은 우리가 그 빛을 따라가도록 어, 인도해 줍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은 그 빛과 어둠, 그 조명의 과정을 잘 보여줍니다. 이사야서는 하느님의 존재가 어떤 분이신지 알려주시면서 어, 하느님의 그 무한한 존, 하느님의 그 초월적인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지요. 창세기를 통해 우리도 알 수 있듯이 하느님께서는 무에서 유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혼돈에서 질서를 잡아주심으로써 우리의 존재가 어, 질서 잡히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어, 이사야서는 알려준 것이지요. 이에 이사야는 하느님의 빛을 통해 우리의 삶이 밝, 밝혀, 하느님의 빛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밝혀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어, 살아갈 것을 명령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오심을 통해 감추어진 하느님의 신비가 드러났음을 알려줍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감추어진 하느님의 신비를 알려고 많은 노력을 하였지만 참으로 어렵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믿음 외에는 증명할 방법이 없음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을 수밖에 없는 하느님의 표징이 우리의 삶에서 드러났기에 발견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눈먼 이들이 보고 다리 저는 이들이 제대로 걸으며 나병 환자들이 깨끗해지고 귀먹은 이들이 들으며 죽은 이들이 되살아나고 가난한 이들이 복음을 듣는다. 물론 우리가 나약한 인간이기에 어, 믿음이 흔들리곤 합니다. 오늘 세례자 요한도 심지어는 예수님의 사도들도 이러한 모습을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오늘날 우리가 성인으로 기리는 이유는 이 믿음에 대한 의심과 질문을 하느님 안에서 찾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성탄이 얼마 남지 않은 요즘 우리 안에 계시는 하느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발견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것을 온전히 밝히기 위해서는 어, 조명의 은총을 하느님께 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성체송 노래가 우리의 노래가 될 수 있도록 하느님께 기도합시다. 보라, 우리 주님이 권능을 떨치며 오시어 당신 종들의 눈을 밝혀주시리라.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구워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이 예물을 정성껏 봉헌하며 비오니 주님께서 제정하신 거룩한 신비의 거행으로 저희 구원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그리스도께서 비천한 인간으로 처음 오실 때에는 구약에 마련된 임무를 완수하시고 저희에게 영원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나이다. 그리고 빛나는 영광 중에 다시 오실 때에는 저희에게 반드시 상급을 주실 것이니 저희는 지금 깨어 그 약속을 기다리고 있나이다. 그러므로 천사와 대천사와 좌풍주풍 천사와 하늘의 모든 군대와 함께 저희도 주님의 영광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몸소 창조하신 만물이 아버지를 찬미하나이다. 아버지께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령의 힘으로 만물을 살리시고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백성을 끊임없이 모으시어 해돋이에서 해넘이까지 깨끗한 제물을 드리게 하시나이다. 아버지, 간절히 청하오니 아버지께 봉헌하는 이 예물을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시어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저희는 그리스도의 명을 받들어 이 신비를 거행하나이다. 예수님께서는 잡히시던 날 밤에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며 축복하시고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고 감사를 드리며 축복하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를 구원해 주신 성자의 수난과 영광스러운 부활과 승천을 기념하고 성자의 재림을 기다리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거룩하고 살아있는 이 제물을 아버지께 봉헌하나이다. 주님, 교회가 바치는 이 제사를 굽어보소서. 이는 주님 뜻에 맞가진 희생제물이오니 너그러이 받아들이시어 성자의 몸과 피를 받아 마시는 저희가 성령으로 충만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한마음 한몸이 되게 하소서. 그리스도 몸소 저희를 영원한 제물로 완성하시어 아버지께서 뽑으신 이들, 특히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영광스러운 순교자들과 그 밖의 모든 성인과 함께 상속을 받게 하여 주소서. 저희는 성인들의 정부로 언제나 도움을 받으리라 믿나이다. 주님이 화해의 제물이 온 세상의 평화와 구원에 이바지하게 하소서. 지상의 나그네인 교회를 돌보시어 주님의 일꾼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요한 세례자와 모든 주교와 성직자와 주님께서 구원하신 온 백성과 함께 믿음과 사랑으로 굳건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모이게 하신 이 가족의 기원도 너그러이 받아들이소서. 인자하신 아버지, 사방에 흩어진 모든 자녀를 자비로이 모아들이소서.
세상을 떠난 교우들과 주님의 뜻대로 살다가 떠난 이들을 모두 주님의 나라에 너그러이 받아들이시며 저희도 거기서 주님의 영광을 영원히 함께 누리게 하소서. 아버지께서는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세상에 온갖 좋은 것을 다 베풀어 주시나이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하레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를 빕니다.
평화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보라, 우리 주님이 권능을 떨치며 오시어 당신 종들의 눈을 밝혀 주시리라.
그리스도의 몸.
아멘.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께서는 인자하시니 이 성사의 힘으로 저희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어 다가오는 성탄 축제를 준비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